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9일 아침입니다. 전옥현의 안보 정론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가지 공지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11월 21일 오후 2시 반포원 예식장에서 김현아 의원을 초대해서 전반적인 우리 주택정책 그리고 재건축 문제 토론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안보 문제와 관련해서도 여러분과 함께 토의할 예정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많이 참석해 주셔서 성황리에 행사가 종료될 수 있도록 많은 성원 당부드립니다. 예. 그리고 제 방송 꼭 구독을 눌러주시고 봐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조국 사태가 여전히 큰 이슈 중에 하나인데요. 슬슬슬 이제 뭐 좀 김이 빠져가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조국 부인 그렇게 불러도 잘 나오지도 않고 이러다 보니까 수사가 진전을 크게 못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구속기간 만료일이 11일, 오늘이 9일이니까 내일하고 모레 이틀밖에 없는데요. 지금까지 조국 부인 6번 소환됐는데 별로 진도를 못 나가고 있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전부 속속 부인하고 있고 또 아프다고 조사 중단을 요청하고 있고 또 소환에 제대로 응하지 않고, 그러니까 검찰의 마음은 엄청 급해가는 것 같은데 생각만큼 진도를 못 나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조국 장관 소환을 제대로 해서 제대로 조사를 마치려면 조국 동생도 상당하게 중요한 혐의를 지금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웅동학원 비리. 이 웅동학원 비리는 조국 동생이 또 많이 가지고 있는데 조국 동생은 최근 3일 연속 검찰 소환에 불응했다고 합니다. 이렇다 보니까 마음은 급한 검찰, 이제 자꾸 조국 소환이 늦어지는데요. 지금 여러 가지 정황을 검토해보면 조국 부인의 구속 만료일이 내일 모레 11일이니까 11일을 전후에서는 조국을 부른다. 이러한 방침을 내부적으로 굳혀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조국은 뭐 자녀 입시 비리가 됐든 사모펀드 비리가 됐든 웅동학원 비리가 됐든 족족 단 하나도 알고 있다거나 뭐 또 이런 것을 한 번도 시인을 안 했어요. 100% 거부인, 전부 부인 일변도만 나갔잖아요. 그런데 이 조국의 거짓말도 이제는 어느 정도 조국 부인과 그리고 이 조국 동생 뭐 컴퓨터도 압수수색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증거물들이 조국이 움직일 수 없는 거짓을 했다고 이 확인되는 증거물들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 중요한 것이 이제 금융계좌 추적을 하면 이 WFM 주식 살 때, 정경심이가 WF 주식 작년도 1월 달에 살 때 청와대 인근 ATM 기계에서 5천만 원을 보낸 보냈다고 돼 있는데 그런 기록도 이제 계좌 추적을 영장을 받아서 하고 있으니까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는 또 웅동학원 비리도 마찬가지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고, 지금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 컴퓨터, 그러니까 자택에 대한 컴퓨터는 이미 압수된 지 오래됐는데 서울대 로스쿨에 있는 컴퓨터는 엊그제야 검찰이 압수해 갔어요. 그런데 이런 걸 쭉 수사하다 보니까 매우 결정적인 단서를 검찰이 확보했다고 합니다. 뭐냐면 휴대전화 메시지를 검찰이 확보한, 검찰이 이 하드디스크에서 이 확보했다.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 채널 A에서 단독 보도한 내용입니다. 그렇다 본다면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제 방송에서도 지적한 바 있습니다만은 휴대전화 압수수색을 검찰이 이미 법원에 압수수색 영장을 신청했어요. 그런데 신청했는데 번번이 기각을 당했다고 합니다. 예. 하기야 뭐 검찰이 신청 안 했겠습니까? 예. 근데 이제 기각을 당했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조국이 그동안 가지고 있던 휴대전화를 버리고 새로운 전화기로 바꿨다고 합니다. 그런데 조국이 워낙 꼼꼼한가 봐요. 이 과거 버린 그 구형 휴대전화에 들어가 있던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를 자기 집에 있는 컴퓨터에 전부 다 백업을 시켜놨어요. 이 백업을 시켰는데 그게 이제 검찰이 압수수색에 갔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백업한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를 전부 원상 복귀하는데 검찰이 성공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휴대전화 메시지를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비리 의혹들을 찾아내고 있는데요. 현재 이 채널 A가 단독 보도한 내용을 보면 이 입시 비리에 사용됐을 가능성이 큰 인턴 증명서, 서울대학교 공익인권법센터가 발급했다고 주장하는, 그리고 자기 딸이 제대로 인턴을 활동을 했고 그 인턴을 했기 때문에 당당하게 받았다고 하는 인턴 증명서, 이게 가짜인 것이 거의 다 나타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컴퓨터에 백업된 휴대전화 메시지에서 아, 이것이 조국이 알고 있었구나 라고 결론을 내릴 만한 중요한 메시지를 검찰에서 확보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 다른 이 딸이, 조국의 딸이 친구 2명의 이름으로 작성된 인턴 증명서 한글 파일 3개도 또 자택에 있는 컴퓨터 하드디스크에서 검찰에서는 확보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니까 이 휴대전화 이 메시지에 이 조국이 이 공익인권법센터 직원하고 이 인턴 증명서 발급과 관련돼서 하는 얘기들이 이게 다 검찰에 의해서 잡힌 거예요. 조국은 그동안에 이러한 자녀 인턴서 증명과 관련한 셀프 발급 의혹에 관해서 강하게 부인을 했지 않습니까? 지난 9월 23일 날 조국이 얘기한 건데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저희 아이는 공익인권법 센터에서 인턴을 했고 그리고 센터로부터 증명서를 발급받았다. 이렇게 밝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셀프 발급 의혹을 완전히 부인했지만 이번에 검찰이 확보한 휴대전화 메시지를 통해서 이것이 가짜로 발급된, 즉 서울대 그 인권법 센터 직원하고 이 발급 문제를 논의하는 과정이 담긴 그러한 내용이기 때문에 충분히 검찰에서 이 셀프 발급한 게 맞다, 이렇게 입증하는 것은 이제 시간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쨌든지 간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인턴 증명서 발급 가짜다. 이것은 뭐 이제 곧 검찰에서 조국을 소환 조사하면 이제 확실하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거가 나왔는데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WFM 주식을 갖다가 조국 부인이 자기 동생하고 함께 샀다. 이건 다 아는데 차명으로 사서 숨겨뒀다. 이것도 다 아는 거 아니겠어요? 조국 동생 내 집에 감추고 있었잖아요. 본래 7만 주, 5만 주 각각 부인은 7만, 동생은 5만 주 사가지고 각각 가지고 있다가 이제 장관도 되고 저 뭐하니까 전부 다 동생네 집에다 옮겼는데 동생네 집에 있는 그 실물 주식을 검찰이 다 압수수색에 가버렸죠. 이래서 이제 2차 전지업체 WFM 이 12만 주 딱 돼 있는데 이거와 관련해서도 조국은 그동안에 자기 부인 처의 경우도 이게 코링크에 들어가니 마니 어느 투자로 가니 자체를 들은 바가 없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런데 이 WFM 차명 투자한 것은 뭐 여러 경로를 통해서 이미 다 알려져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WFM 주주 명부에 정경심이라는 이름은 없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업계에서 나오는 얘기들을 쭉 종합해 보면 이 12만 주 중에 10만 주의 뒷면에 뭐가 써 있냐면요. 코링크 PE가 써 있다고 합니다. 이 코링크 PE가 뭡니까? 이 조국 펀드를 운영하는 회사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정경심이 동생하고 같이 사면서 샀는데 그 주식에 코링크 PE가 써 있다. 이거는 정경심이가 이거 다 투자처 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조국이 얘기한 자기 부인이 어디에다 투자하는지 모른다. 이거 생빨간 이거 거짓말인 게 또 드러나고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코링크를 갖다가 검찰에서는 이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서 사는 바람에 시가 5천원짜리가 느닷없이 7천원까지 뛴 것으로 이렇게 지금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면 조국이 이 주식 매입 과정을 몰랐을 리가 없는 것이죠. 예, 코링크 PE라는 뒷면에 쓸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예. 그리고 또 뒷면에 날짜까지 적혀 있대요. 18년 1월 26일 이렇게 날짜까지 정확하게 적혀 있다고 합니다. 거래 날짜까지. 이걸 보면 이게 본래 이 정경심이 투자 자문했던 한투 김경록 씨도 얘기했잖아요. 이 사람이 아주 그 주식에 대해서 엄청 많이 알고 있다. 아, 그리고 재테크에 능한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이런 것만 날짜까지 정확하게 기록한 것만 보더라도 얼마나 이 주식을 매입해서 말하자면 돈을 벌려고 이 꼼꼼하게 기록해 놨는지 충분히 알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이 정도만 본다 하더라도 이제 인턴 증명서 관련 이 조국이 개입된 흔적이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사모펀드 운영과 관련해서 조국이 그동안에 부인해왔던 그런 내용이 거짓말이었다라고 하는 것도 여기저기서 튀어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어쨌든 간에 조국 오촌동카 조범동, 그 다음에 정경심, 그 다음에 동생, 이 세 명의 진술, 그리고 이 세 명과 관련된 여러 가지 압수수색물 검찰에서 잘 분석해서 조국 사건에 대한 조사를 빨리 마무리 지어야 되겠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이것으로 제 방송을 마치겠고요. 꼭 11월 21일 오후 2시 반포원에서 신반포역 4번 출구로 나오시면 있습니다. 한 5분 정도 걸으시면 거기에서 이 우리 지역 일대의 주택 문제, 재건축 문제 이런 거에 관한 김현아 의원의 토론에 꼭 함께 참여해서 우리의 재산권을 우리 손으로 말하자면 마련할 수 있는 그러한 대안을 찾아내는데 함께 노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제 방송 마치겠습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를 당부드리고요. 주변 지인들에게 많은 전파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